하나님은 전 인류에게 관심이 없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만을 위해서 일하십니다. 여러분, 이것을 여러분 확실히 알아주셔야 돼요. 때로는 회초리로, 때로는 칭찬으로 우리의 신앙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역사를 이끄시는 것입니다. 구일일 테러 이후에 미국의 최고, 최고 호황 기업은 종교서적을 출판한 출판사들이었어요. 성경책이 날개 돋친 듯 팔리기 시작했고 그들은 신에 대해서 관심을 갖기 시작했습니다. 왜 하나님은 구일일 같은 테러를 막지 못하셨을까? 하지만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에게 이득이 된 사건이었습니다. 그 사건을 통해 사람들은 죽음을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로 돌아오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여기저기서 일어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었습니다. 여러분, 세계 제이 차 대전이 인류에게는 비극이었지만 당시 기독교에 치명타를 가하던 이성을 주장하던 계몽주의가 죽지 않았습니까? 계몽주의의 죽음, 이성의 죽음, 그것이 바로 이 차 대전의 결과였습니다. 모든 것은 하나님의 손 안에 들어있습니다.